보통 고대 사회를 이야기할 때 해양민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 있는데요. 저는 해양인이라고 씁니다. 왜냐하면 민 개념을 일단 거부하고 인 개념으로 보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해양 문화가 오랫동안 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꽤 오래입니다. 고려가 멸망한 이후에 해양 문화가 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해양 문화에 대한 인식도 좀 적고, 그리고 해양인이 도대체 뭔지를 잘 모르는 경향이 강합니다. 제가 구분을 했었는데요. 학문적으로 구분했었는데, 제가 보기엔 해양인은 예를 들게 되면은 일단 누구나 생각하시는 어민입니다. 어인, 뱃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고기 잡는 사람들, fisherman입니다. Fisherman. 이 사람들은 강도 있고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요. 또 한 가지는 해적도 있습니다. 우리 역사에도 해적이 있었고요. 일본은 당연히 왜구가 있었고, 중국 해적 많았고, 해적들이 너무나 많은데 이 해적들이 사실은 역사에서 매우 긍정적인 역할을 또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바로 항해인들이라든가 상인들인데요. 이 사람들은 말 그대로 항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이 상당히 서투르지만 일단 이런 집단들이 있었기 때문에 항해가 가능했고요. 요, 이것과 연관된 증거들은 백제인들이 일본 열도에 진출할 때의 모습, 일본 쪽에 나타난 기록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흔히 통일신라 시대 때 장복으로 대표되는 제당 신라인들을 얘기하는데, 거기서 보면은 일부 사람들이 항해인으로서 말 그대로 항해업에 종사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뭉뚱그려서 우리가 보통 해양인이라고 부를 경우에 몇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역사적 관점, 정치적 관점에서 보는데 해양인들은 굉장히 무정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육지 정권은 중앙정부에 있고요. 그다음에 바닷가에 있는 세력들은 정부를 갖고 있지 않고 정부를 부정하거나 정부에서 멀어지려고 합니다. 무적, 무정부성을 띠고 있다 보니까 다른 말로 하게 되면 호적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해양 호적들이 발달했고, 이렇기 때문에 중앙정부는 해양 세력들을 굉장히 싫어했고, 조선조에서는 당연히 해양 세력을 절멸시키지 않으면은 그들의 통치 이데올로기와 시스템에 맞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조선조는 해양 문화가 사라지게 된 건데요. 이런 무정부성, 호적성이 특징이고, 그다음에 문화적으로는 다양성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 다양하죠. 왜냐하면 해양인들은 육지에 터를 두고 있기 때문에 육지 문화에 익숙한 동시에 그다음에 바다 문화랑도 익숙합니다. 그리고 바다를 통해서 세계 곳곳과 연결되기 때문에 이들은 문화가 다양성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사고가 열리고 개방적입니다. 육지에 사는 사람들은, 산골에 사는 사람들은 넓이가 없어요. 좁은 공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사방백리가 최고입니다. 그런데 해양인들은 끝없이 끝없는 망망대해를 보기 때문에 사고 자체가 열려있고, 그 다음에 문화가 다양성이 있고, 그리고 어딘가 먼 곳에는 새로운 세계가 있다는 것을 늘 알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역동적이고 모험적이고 그리고 이상을 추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굉장히 이 사람들을 좋아하고요. 그래서 제가 해양문화의 특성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빌리티, 점과 선을 통해 가지고 활동을 활발히 하는 사람들을 모빌리티형 문화라고 그러는데요. 즉 모바일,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빌리티 문화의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또 조금 더 구분한다면은 유목인들이라든가 사막인들과 비교할 때 해양인들의 모빌리티는 좀 유동성 문화도 있지 않나. 그래서 유동성이라는 용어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어, 모든 것은 다 항해라는 건데요. 우리는 그동안 해양 문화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항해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고요. 우리가 해양, 항해인의 피가 흐르고 있다는 것도 자각을 하지 못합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에 왔거든요. 말 그대로 최근에 이십일 세기 정보화 시대에 이것은 바다의 문화죠. 해양 문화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항해자이고요. 모든 사람들은 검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볼 때 이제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 특성, 그리고 우리 문화가 한때 가졌던 해양인과 해양 문화의 특성을 다시 복원한다면은 이십일 세기 새로운 문화에 보다 효율적으로 적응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제 생각입니다.